오늘은 스페인에 가서 처음 느꼈던 놀라운 점 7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식사 시간이 정말 늦습니다. 점심은 오후 2시, 저녁은 밤 9시나 10시에 시작하죠. 두 번째, 낮잠 문화인 시에스타입니다. 오후 시간대에 가게나 회사가 문을 닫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인사할 때 볼에 뽀뽀를 합니다. 친근함의 표현이지만 처음엔 조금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. 네 번째, 길에서 줄을 설 때 질서가 확실합니다. 줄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. 다섯 번째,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. 태양이 거의 매일 비추는 따뜻한 기후가 인상적이었습니다. 여섯 번째, 길거리 곳곳에서 플라멩코 공연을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스페인의 전통 춤과 음악을 가까이서 즐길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올리브 오일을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. 음식에 빠질 수 없는 재료로 빵에도 찍어 먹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. 스페인의 독특한 문화와 생활 방식, 여러분도 직접 경험해 보시면 정말 놀랄 만한 일이 많을 겁니다.